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일 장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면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아, 요즘 정말 너무 덥습니다. 며칠째 더워서 밤에 한 두세 번은 기본적으로 깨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날, 이런 더운 날씨에는 식물들도 참 힘들어합니다. 그 전날 물을 열심히 줘도 그 다음 날이 되면 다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식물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꽃을 참 좋아했습니다. 꽃과 맛있는 과일이 열리는 과실수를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장래 희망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과실수를 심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물 캐러 다니는 것을 참 좋아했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댁에 놀러 가는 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꿈에도 가끔씩 기억이 납니다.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댁에 가면 그 베란다에는 참 많은 식물들이 있었습니다. 벤자민, 알로에, 행운목, 군자란 그야말로 종류별로 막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 어머니도 식물 키우는 걸 참 좋아하시고 저도 청년이 되고 나서부터 이제 식물 키우는 걸 좋아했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화분을 기르기 시작한 것은 첫 번째 교육전도사 사역을 나갔을 때 그 부서실을 꾸미면서입니다. 부서실이 너무 분위기가 삭막해서 이렇게 꽃을 갖다 놓으면 조금 아이들의 정서상에 좋지 않을까 해서 막 사다가 놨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물을 줬습니다. 그런데 다육식물에다가 열심히 물을 준 겁니다.
그랬더니 이파리들은 다 떨어지고 뿌리들은 다 썩어버렸습니다. 아, 그걸 보면서 단순히 열심과 선한 의도만으로는 참 일을, 착한 일을 다 행할 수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앙에도 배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중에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이 골로새 교인들에 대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그 내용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모든 말씀이 우리 부천동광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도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골로새 교인에게 줬던 그 말씀은 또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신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은 누구나 읽을 수 있지만 누구나 깨달을 수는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조명을 받은 자만이, 성령님께서 그와 함께하는 자만이 이 성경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열 번을 읽고 백 번을 읽어도 깨달음, 읽어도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는 이 말씀을 읽기만 하여도 듣기만 하여도 깨닫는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성령의 조명으로 읽어야 하는데, 그런 성령의 조명으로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리고 또한 기쁨으로 주의 일을 행하는 가운데 깨달아 알게 됩니다. 어느 순간 그 말씀이 이런 말씀이구나 마음에 다가오는 때가 있습니다. 매번 읽었던 말씀인데도 새롭게 다가올 때가 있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하신 설교에서 기억에 남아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Raise the bar, 기준을 높여라. 참 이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기준을 높이려면 가장 근본적으로 뭐가 필요할까요?
그 기준이 뭔지 알아야 합니다. 그 기준을 알지 못하면 내가 그 기준에 합당한지 아니면 그 기준을 얼마나 높여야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의인의 기준을 한참 뛰어넘습니다. 우리가 따라야 하는 그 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은 너무나 높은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은 수준입니다. 예수님까지 자라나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이상, 그 길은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참 힘든 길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힘들고 세상 사람들은 아, 저 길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길이다. 저런 길을 어떻게 갈 수 있는가? 그런 질문을 할 만한 그런 높은 기준을 만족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 높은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 기준에 한참 못 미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사는 동안 우리는 넘어지고 넘어지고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기준을 넘어서, 이 세상의 선함의 기준을 넘어서 정말 그 높은 곳에 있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율법주의자로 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이 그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은 그 모든 기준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모든 계산과 모든 욕심들을 뛰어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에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외치고 세상은 사랑의 이야기로 넘쳐나지만 이 세상에 참사랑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사랑하며 사는 것을 날마다 다시 배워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그리고 내가 걸어온 그 시간 동안 혹시나 내가 사랑한다는 이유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누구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가 우리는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누군가에게 잘못했던 일, 아니면은 내가 사랑한다고, 아니면은 그 사람에게 유익이 되기 위하여 했던 일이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하나님을 떠나가게 한 일이 없는지 꼭 되돌아봐야 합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은 우리는 참 열심히 기도하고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진심으로 사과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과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화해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크고 작은 죄를 범하며 사는 용서받은 죄인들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죄를 짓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수직적인 회개, 하나님을 향한 회개가 있고 또한 사람에 대한 수평적 회개가 함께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우리의 모든 행동이 사랑 안에서 행해, 행해집니다.
우리가 항상 깨어있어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행하여 이 인생이라는 순례의 길을 마쳤을 때, 주님 앞에 갔을 때 정말 내가 여호와 앞에 행하여 항상 선을 행하고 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았다, 그렇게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티비 동물농장, 그리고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프로그램들을 보면 가끔 동물들을 구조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위험하거나 열악한 환경에서 위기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동물들을 사람들이 열심히 구조하는 내용들을 방송에 내보내기도 합니다. 떠돌이 강아지, 떠돌이 고양이, 도시에 내려온 야생동물들, 정말 위기에 처한 그러한 동물들을 구하기 위해서 전문가들이 계획을 짜고 많은 사람들이 돈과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 동물들을 구조합니다. 그런데 그 구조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다치기도 합니다. 전 그런 방송을 보면서 아, 왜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고생을 해서 그것들을 구하는가, 그런 동물들을 구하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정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는 일이 고되고 누구도 보상을 해주지 않아도 그 생명을 구하는 일 자체에 보람을 가지고 열심으로 그 일을 합니다. 저도 지지난주 동물을 구조했습니다. 뭐 대단한 동물을 구조한 건 아니고요. 제가 교역자실에서 기르는 구피라는 물고기들을 구조했습니다. 제가 조금 이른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그 휴가를 다녀와서 새벽 운행을 하려고 딱 교역자실에 왔는데 물이 너무 더러워진 겁니다. 휴가 기간 동안 먹이를 너무 많이 주셨는지 아니면은 그 너무 더워져서 그런지 물에서 썩은 내가 났습니다. 그리고 벌써 두 마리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건져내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피곤하지만 뜰채로 떠서 깨끗한 물로 옮겨놓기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구피에는 별명이 있습니다. 번식왕 구피. 엄청나게 번식을 잘합니다. 네 마리로 시작한 제 어항은 한 사십 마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요즘 수영 공간이 없으므로 혹시 자녀분들이, 자제분들이 물고기가 필요하시다 하면 저에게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많이 많이 드리겠습니다. 뜰채로 떠서 깨끗한 물로 그렇게 열심히 옮기는데 퍼도 퍼도 계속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좀 상태가 좋은 녀석들은 그 뜰채 사이를 요리조리로 정말 잘 피해 다녔습니다. 건지다 건지다가 이것들을 확 하는 생각이 들고 물을 그냥 갈아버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참으면서 마지막 한 마리까지 건져냈습니다. 그리고 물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물을 버리면서 냄새가 아주 많이 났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청소고기가 보이지 않아서 이 녀석은 죽었구나. 두 마리를 사왔는데 한 마리는 이전에 죽었습니다. 그 한 마리 어떻게 됐나, 이렇게 버리는 과정에 엄청나게 날쌘 몸놀림이 보였습니다. 아, 아직 살아있구나. 기특한 마음에 건지려고 하는데 이 녀석도 참 잘 도망다닙니다. 그 수초를 다 건져내고 물을 따라내고 그 어항을 껴안고서 이렇게 건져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물고기들은 다 살아있습니다. 이 어항의 물을 가르면서 하나님도 이런 마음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썩어가는 세상, 자정 능력을 넘어서 죄악으로 가득해져서 그러한 죽어가는 세상에서 모든 죄인들을 살리시려고 열심히 뜰채를, 열심히 그물을 던지시는데 사람들은 아, 여기가 살기 좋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그 그물을 요리조리로 피해갑니다. 아직, 아직 나에겐 남은 날이 많습니다. 나중에 믿겠습니다. 아니면 요것만 하고 믿겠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피해갑니다. 그리고 제 건강한 물고기들이 열심히 피해갔던 것처럼 소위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은 더욱더 구해내기 힘듭니다. 하나님 없이도 너무 잘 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구해내기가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저와 같이 이 녀석들을 확 그랬다면 이 세상은 아마 노아의 홍수 때처럼 다 멸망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차라리 다시 만드는 것이 편한 것이, 원래 망가진 것은 고치는 것보다 새로 사는 게 편하지요. 요즘의 트렌드입니다. 망가지면 버립니다. 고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 망가진 것들을 고치는 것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참 조직폭력배 영화가 유행하던 시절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도 정도입니다. 제가 중학생 정도 때였습니다. 닮아야 놀자라는 영화의 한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불쌍히 여기기도 싫어하기도 하는 두 집단이 모두 나오는 코믹 영화인데 절로 숨어든 조폭들의 이야기입니다. 조직폭력배들이 절로 숨어들었는데 은신하게 놔둘 것이냐 내쫓느냐를 젊은 승려들과 조직폭력배들이 이제 경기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같은 동률이 되었습니다. 비기는 상황인데 이제 주지승이 이야기를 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로 먼저 채운 팀이 승리한다.
두 팀은 열심히 물을 퍼다 날랐습니다. 근데 밑빠진 독에 물을 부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물은 차지 않습니다. 그러자 조직폭력배들이 그 독을, 밑빠진 독을 들어다가 우물에다, 연못에다 던져버립니다. 그 영화를 보신 분들은 그 순간 아, 저런 방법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드셨을 것입니다. 저도 참 재밌게 봤습니다. 그런데 그 연못에 들어간 독, 분명히 물이 가득 찼습니다. 근데 그 독은 쓸데가 없어진 독입니다. 비록 물이 가득 찼다고 하지만 그 물을 필요한 곳으로 옮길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욕망을 밑빠진 독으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빠진 독은 부어도 부어도 도저히 차지 않습니다. 세상이라는 욕망으로 가득한 연못에 자신을 던져놓으면 그 욕망이 채워진 것 같고 만족한 것 같지만 그 욕망은 아무에게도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그 속에 가득한 물로 누구에게도 유익을 끼칠 수 없습니다. 누군가 물을 떠가야 해서 그 독을 드러내면, 그 독을 열심히 힘을 내서 건져내면 그 물은 다 흘러버리고 맙니다. 그 밑빠진 독을 다시 유익하게 하는 것, 정말 그 독이 독이게 하는 방법은 그 독을 건져내서 그 깨진 곳을 수리하고 다시 유약을 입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밑빠진 독과 같은 믿지 않는 이들을 세상에서 건져내셔서 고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자들, 건져냄을 받아서 치유함을 받은, 고침을 받은 우리는 고침을 받은 자들로서 욕망이 아닌 선한 바램으로 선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국자를 아시나요? 국자. 어, 집에 하나쯤은 있으실 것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그런, 저는 근데 얼마 전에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집에 국자 하나쯤은 있으시죠? 저는 집에 국자가 없습니다. 왜 국자가 없을까요? 제가 말하는 국자는 깨진 도자기를 어떠한 방법으로 이어서 고친 도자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도자기가 깨져버리면 버리는 것이 맞습니다. 이 빠진 그릇은 다 쓰레기통으로 갑니다. 아니면 화분 받침이 되죠. 그럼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것이 깨졌던 도자기입니다. 깨졌던 부분을 하나하나 짜서 맞추고, 이것은 아마도 일본 방식으로 맞춘 것 같은데, 그 사이를 금분으로 채워 놓습니다. 그리고 가열을 해서 다시 새 생을 살게 합니다. 그 다음 도자기 부탁드립니다. 저기도 깨졌던 곳인데 구리로 된 못을 박고 그리고 그 위에 유향을 칠하고 다시 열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또한 새로운 도자기가 됩니다. 그 다음 도자기를 부탁드립니다. 참 이렇게 깨졌던 도자기도 아름다운 도자기로 다시 만들어주는 것이 고침입니다. 도자기를 보수한다는 것을 전 처음 봤습니다. 이제 사진은 내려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구리못으로 깨진 곳을 이어주고 유약을 다시 입혀 구워주면 마치 원래부터 그랬던 것처럼 도자기가 아름다운 도자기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 권사님들 중에 혹시 장독을 깨보신 권사님들 계실 텐데 완전히 와장창 깬 거 말고 조금 깨진 것은 보수해서 사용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저희 할머니 댁에는 이제 깨진 독, 약간 밑이 빠진 독이 있었는데 그것을 수리해서 한동안 잘 쓴 것을 기억을 합니다. 성경에서 사람을 토기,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토기가 모양이 잘 나오지 않거나 깨지거나 그러한 이빨이 빠져버리면 버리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새로 만드는 것이 제일 편하죠. 하나님은 분명 그럴 권한이 있는 분이시지만 자비하신 하나님은 모양이 잘 나오지 않거나 깨졌거나 이빨이 빠져버린 그 도자기, 아까 전에 봤던 그런 도자기와 같은 우리들을 다 고치십니다. 성공적인 상담 활동을 하는 상담자들 중에 그러한 사람들 중에는 내담자들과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아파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안다. 이런 이야기가 딱 맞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혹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녀를 잃어보시, 잃어보신 분이 있으시지는 않겠죠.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을 안다 해도, 하나님을 배웠다 해도 그 하나님의 그 아픔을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아픔을 겪으셨는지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배움만으로는 그 처절한 고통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빨 빠진 도자기와 같은 우리들을 위해서 아담의 범죄로 창조의 아름다움과 선함이 깨어져 버린 우리를 위해서 동등된 본체시며 완전하신 하나님이고 창세전부터 함께하신 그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우리 스스로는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린 스스로는 완전히 알 수가 없죠. 스스로의 힘으로는 사랑하며 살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내가 너를 돕겠다는 이름으로, 그런 이유로 행했던 일들 다 돌아보기 바랍니다. 저도 저의 삶을 참 돌아보면 미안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친구로서 했던 일들, 친구인데 해주지 못했던 일들, 약속했지만 지키지 못한 약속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정말 많은 죄를 짓고 살았구나, 내가 많은 잘못을 하고 살았구나, 그리스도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서 살았구나 하는 회개가 많이 듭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 사랑을 알 수 없습니다. 그 사랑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그 사랑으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건져내시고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우리가 그 아들 안에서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항상 감사함으로 그 사랑 안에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랑한다 말하여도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보다 못합니다. 그 사랑을 실천하여도 그 속에 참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내 욕심을 위한 사랑일지 모릅니다. 내 자신을 항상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이 죄사함을 받은 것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용서받은 죄인임을, 우리가 고침을 받은 깨어졌던 도자기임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전능하신